하나의 함수에 두 종류의 삼각함수가 들어있다면 하나의 삼각함수로 변형한 다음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y는 3 sin x 마이너스 코사인 2분의 파이 플러스 x 마이너스 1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려면 먼저 코사인 2분의 파이 플러스 x는 코사인은 사인으로 바뀌고요. 2분의 파이에서 플러스 x가 되기 때문에 제2사분면에서의 코사인 각은 마이너스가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사인 x가 되므로 y는 4 sin x 마이너스 1이 됩니다. 이 삼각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은 다음과 같은 공식을 이용해서 절대값 a 플러스 c 마이너스 절대값 a 플러스 c로 우리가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최대값은 3, 최소값은 마이너스 5가 됩니다. 절대값이 포함된 함수에서 삼각함수를 t로 치환하고 이때 t의 범위에 대한 함수의 그래프를 나타내고요. 그 그래프를 통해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y는 절대값 코사인 x 마이너스 1 플러스 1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려면 코사인 x를 t로 치환하고요. 실수 전체 x에 대하여 코사인 x의 최대값은 1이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1이죠. 그렇기 때문에 t로 치환한 t의 범위는 마이너스 1 이상 1 이하가 됩니다. 그래서 주어진 식에서 코사인 x를 t로 치환해서 다음과 같이 나타내주고요. 절대값을 풀기 위해서는 t가 1 이상과 1 미만으로 분리를 해야 되겠죠. 먼저 1 이상일 때는 양수니까 그대로 나와서 y는 t-2가 되는데 이를 좌표 평면상에 나타내 주려면 t가 1인 경계를 통해서 1 이상인 범위에서 y는 t-2 그래프를 그리고요. T가 1 미만에서는 절대값 안이 음수가 되니까 y는 마이너스 t가 되니까 1 미만에서의 그래프를 다음과 같이 나타내 줍니다. 그런데 문제에서 t로 치환했기 때문에 t의 범위가 마이너스 1 이상 1 미만이니까 이 범위 안에서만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프는 다음과 같이 나타나게 되고요. 이를 통해서 이 그래프상에서 최대값이라고 하는 것은 t가 마이너스 1일 때 최대값이 나타나고 최소값은 t가 1일 때 나타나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최대값은 1, 최소값은 마이너스 1이 됩니다. 2차식으로 표현된 삼각함수가 있다면 공식 sin 제곱 x 플러스 코사인 제곱 x는 1을 이용하여 한 종류의 삼각함수로 변환합니다. 그리고 그 변환한 삼각함수를 t로 치환하고 t의 값의 범위에 따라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y는 sin 제곱 x 마이너스 2 코사인 x 플러스 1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기 위해서 주어진 공식을 이용해서 sin 제곱 x라고 하는 것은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니까 그대로 바꾸어서 나타내 주고요. 정리를 했을 때 코사인 x로, 즉 한 종류의 삼각함수로 나타내 줬고, 이때 코사인 x를 t로 치환하죠. 그러면 코사인 x는 최소값이 마이너스 1, 최대값이 1이기 때문에 t도 최소값이 마이너스 1, 최대값은 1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바로 t의 범위가 되고요. 그래서 주어진 식을 t로 치환해서 나타내 줬을 때 t에 관한 2차 함수가 되겠죠. 그러면 이를 표준형으로 바꾸기 위해서 2를 더해주고 빼주면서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서 꼭지점의 위치는 결국 마이너스 1,3이 됩니다. 그런데 t의 범위가 마이너스 1 이상 1 이하가 되는데 t가 마이너스 1일 때 꼭지점이 포함이 되기 때문에 꼭지점에서 바로 최대값이 나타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1에 대한 함수값은 3이 되고요. 1에 대한 함수값은 마이너스 1이 되므로 최대값은 3, 최소값은 마이너스 1이 됩니다. 유리함수꼴인 삼각함수는 삼각함수를 t로 치환하여 t에 대한 유리함수로 만듭니다. T의 범위에 대한 유리함수 그래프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y는 sin x 플러스 2분의 마이너스 sin x 플러스 1의 최대값과 최소값은 먼저 sin x를 t로 치환하고요. sin x의 최대값은 1, 최소값은 마이너스 1이니까 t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1 이상 1 이하가 됩니다. 그래서 sin x를 t로 치환하고요. 이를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유리함수를 표준형으로 나타냈을 때 좌표 평면상의 점근선의 방정식 t는 마이너스 2, y는 마이너스 1, 그리고 계수가 양수가 되기 때문에 1사분면과 3사분면에 나타나는 그래프가 되겠죠. 이때 t의 범위가 마이너스 1 이상 1 이하가 되기 때문에 이 범위 안에서 최대값이라고 하는 것은 t가 마이너스 1일 때, 그래서 마이너스 1에 대한 함수값 2가 최대값이 되고요. 1에 대한 함수값 0이 최소값이 됩니다. 함수 y는 sin 제곱 2분의 3파이 플러스 x 마이너스 2 코사인 2분의 파이 플러스 x 플러스 k의 최대값이 6일 때 최소값을 구하시오. 삼각함수는 2분의 3파이, 2분의 파이에서 sin은 코사인, 코사인은 sin으로 변환이 되죠. 그래서 sin 2분의 3파이 플러스 x는 마이너스 코사인 x가 되고 코사인 2분의 파이 플러스 x는 마이너스 sin x가 됩니다. 그래서 주어진 함수를 그대로 변환을 시켜서 다음과 같이 나타내 줄 수가 있고, 그렇다면 이를 정리해주면 y는 코사인 제곱 x 마이너스 2 사인 x 플러스 k가 되죠. 여기서 제곱 플러스 제곱은 1이 되는 이 공식에 의해서 코사인 제곱 x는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x가 됩니다. 풀어서 정리를 하고요. 여기서 sin x를 t로 치환을 하게 되면, 그리고 그때 t는 마이너스 1 이상 1 이하의 범위를 갖게 되겠죠. 그래서 sin x를 t로 치환을 하고 이를 표준형으로 나타냈을 때 문제에서 최대값이라고 하는 것은 t가 1일 때 k 플러스 2가 되겠죠. 그것이 바로 문제에서 6이라 했기 때문에 k는 4가 되고요. 결과적으로 이 함수는 다음과 같이 y는 마이너스 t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6이 됩니다. 그렇다면 문제에서 물어본 최소값이라고 하는 것은 축에서 가장 먼 쪽인 마이너스 1에서의 함수값, 그래서 마이너스 2가 됩니다. 함수 y는 절대값 코사인 x 플러스 1분의 이 절대값 코사인 x 플러스 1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먼저 절대값 코사인 x를 t로 치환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절대값 코사인 x는 최소값이 0이고 최대값이 1이므로 t 또한 0 이상 1 이하의 범위를 갖게 되겠죠. 그래서 절대값 코사인 x를 t로 치환을 했을 때 이것은 유리함수가 되겠죠. 그러면 유리함수는 다음과 같이 표준형으로 바꾸었을 때 점근선의 방정식은 t가 마이너스 1, y는 2일 때 좌표 평면에 다음과 같이 t는 마이너스 1 그리고 y는 2라고 하는 점근선의 방정식에 대하여 유리함수의 계수가 지금 마이너스 1 음수가 되기 때문에 제2사분면과 4사분면에 그려지는 그래프가 되겠죠. 이때 범위가 0 이상 1 이하이기 때문에 0에서 최소값이 나타나고요. 그러면 최대값이라고 하는 것은 1에서 나타나고 결국 1에 대한 함수값 2분의 3이 됩니다. X가 마이너스 4분의 파이 이상 4분의 파이 이하로 정의된 함수 y는 코사인 제곱 x분의 코사인 제곱 x 마이너스 사인 제곱 x 마이너스 사인 x 코사인 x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을 구하시오. 주어진 함수의 공통분모 코사인 제곱 x를 분리해서 다음과 같이 나타내 줄 수가 있고, 코사인 제곱 x분의 코사인 제곱 x는 1이 되고요. 두 번째 항은 코사인 x분의 사인 x의 전체 제곱이 되고, 세 번째 항은 코사인 x를 한번 약분하니까 코사인 x분의 사인 x가 되겠죠. 똑같은 모양이 반복되니까 코사인 x분의 사인 x라고 하는 것은 탄젠트 x로 변환해서 나타내 줄 수가 있게 됩니다. 여기서 탄젠트 x를 t로 치환을 해서, 그러면 탄젠트 함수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한 주기에서 다음과 같은 모양이 되고요.
문제에서 x의 범위가 마이너스 4분의 파이에서 4분의 파이까지 되기 때문에 그 범위 안에서 탄젠트 x라고 하는 것은 탄젠트 마이너스 4분의 파이는 마이너스 1이고 탄젠트 4분의 파이는 1이 되겠죠. 그렇다면 이를 t로 치환한다면 t의 범위는 마이너스 1 이상 1 이하가 됩니다. 그래서 주어진 함수를 t로 치환해서 나타내주면 t에 관한 2차 함수 모양이 되고요. 표준형으로 바꾸었을 때 꼭지점 x좌표, 아니 t좌표가 되겠죠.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는데 이는 t의 범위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바로 그 범위에서 최대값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에 대한 함수값은 4분의 3, 이것이 최대값이 되고요. 그러면 최소값은 축에서 먼 쪽인 1에서 최소값이 되겠죠. 그래서 1에 대한 함수값 마이너스 2분의 3이 최소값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은 마이너스 4분의 3이 됩니다. 실수 k에 대하여 함수 fx는 코사인 제곱 x-4분의 3파이 마이너스 코사인 x 마이너스 4분의 파이 플러스 k의 최대값이 3, 최소값이 m이다. k 플러스 m의 값은 함수 fx의 삼각함수의 모양을 동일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x-4분의 3파이를 t라고 한다면 x-4분의 파이하고는 2분의 파이만큼의 차이가 되겠죠. 그래서 x-4분의 파이는 t 플러스 2분의 파이가 됩니다. 그래서 x-4분의 3파이를 t로 치환해서 fx를 나타내주면 코사인 제곱 t 마이너스 코사인 2분의 파이 플러스 t 플러스 k가 됩니다. 여기서 코사인 2분의 파이 세타는 마이너스 사인 세타로 변환하기 때문에 fx를 코사인 제곱 t 플러스 사인 t 플러스 k로 변환해서 나타내 줄 수가 있고요. 여기서 코사인 제곱 t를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t로 바꾸어서 나타내주고 이때 사인 t를 a로 치환한다면 사인의 범위가 마이너스 1에서 1까지이기 때문에 a 값의 범위도 마이너스 1 이상 1 이하가 됩니다. 그래서 치환했을 때의 a에 관한 함수식이 될 테고요. 그때의 정의역은 마이너스 1 이상 1 이하가 되고 이를 표준형으로 나타냈을 때 축이 a의 범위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결국 꼭지점의 값이 최대값이 됩니다. 그래서 k는 결국 4분의 7이 될 거고요. 그러면 최소값은 축에서 먼 쪽인 마이너스 1에서 최소값이 나타나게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1에 대한 함수값 계산해서 정리하면 4분의 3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문제에서 물어본 k 플러스 m이라고 하는 것은 2분의 5, 그래서 3번이 답이 됩니다.
그림과 같이 두 점 AB와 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1이 있다. 원 위의 점 P에 대하여 각 PAB가 세타라 할 때 반직선 PB 위에 선분 PQ가 3인 점 Q의 x좌표가 최대가 될 때 사인 제곱 세타의 값은, 먼저 각 APB는 90도가 됩니다. 왜냐하면 선분 AB가 원의 지름이고 그 지름을 바라보고 있는 원주각 APB는 P점의 위치가 다르다 하더라도 항상 90도가 됩니다. 여기서 삼각형 ABP는 직각삼각형이 되고요. 각 PAB를 각 세타라 한다면 세타에 대한 사인 세타는 빗변분의 높이, 그래서 선분 AB분의 선분 PB가 되고 선분 PB는 선분 AB 사인 세타가 되는데 선분 AB의 길이는 2가 되겠죠. 그래서 2 사인 세타가 됩니다. 문제에서 P점에서 Q점까지 거리를 3이라 했기 때문에 B점에서 Q점까지의 거리는 3-2 사인 세타가 되겠죠. Q점에서 X축에 수선을 내리고요. 그때 만나는 점을 C로 놓는다면 삼각형 BQC와 삼각형 APB는 서로 닮은 꼴이 되죠. 그랬을 때 각 PAB와 각 CQB가 서로 같게 됩니다. 그리고 그 각을 우리가 세타라 했기 때문에 동일하게 사인 세타 값이 같기 때문에 이번에는 선분 BC의 길이라고 하는 것은 선분 BQ 사인 세타가 되고 BQ의 길이가 3-2 사인 세타가니까 다음과 같이 나타내 주고요. 여기서 사인 세타를 t로 치환해서 선분 BC의 길이를 나타내 준다면 다음과 같이 마이너스 2t제곱 플러스 3t가 됩니다. 이를 표준형으로 나타냈을 때 축이 t의 범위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점 Q의 x좌표의 최대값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t가 4분의 3일 때가 됩니다. 그러면 sin 세타는 결국 4분의 3이 되는 것이고요. 문제에서 물어본 sin 제곱 세타는 결국 16분의 9, 그래서 3번이 답이 됩니다.